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것이 상처입니다. 상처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태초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을 때 세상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이때부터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사탄의 권세 아래 속하면서 영혼과 육체, 마음과 혀의 능력도 사탄의 영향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문제가 생긴 것은 바로 마음입니다. 마음이 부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부패한 마음에서 나오는 말들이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악한 것이 나오고 그 악한 말로 인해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저주와 상처를 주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의 마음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했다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죄로 인해 부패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서 혀는 길들일 수 없고 쉬지 아니하는 악이며 죽이는 독이라고 했습니다. 죄로 인해 부패해진 마음, 선하고 아름다운 말이 나올 수 없습니다. 말이 바뀌어야 하는 것은 압니다. 좋은 말, 아름다운 말, 격려의 말, 칭찬의 말, 저주보다 축복의 말을 해야 한다는 것도 머리로는 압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마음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속사람, 마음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입에서 치료의 말이 아닌 상처의 말, 저주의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바뀌지 않는 이유를 보면 그 원인이 바로 마음이었습니다. 지금 나의 말, 나의 마음이 사탄의 영향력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평소 내가 하는 말, 죽음을 초래하는 말들을 사용할 때 사탄은 우리 삶 속에 들어오게 되고 우리의 일과 시간에 개입하도록 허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이 누구에게 속하여 있는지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마음이 주 안에서 먼저 치유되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의 기록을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제부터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성도는 저주의 말이 아닌 축복의 말을 선포해야 합니다. 상처를 주는 말이 아닌 치유의 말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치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첫 번째 목적을 선지자 이사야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을 받게 된 이유는 우리의 죄악 때문인데 결국 징계를 받으셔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나음을 받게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마음은 예수님으로 인해 고침받게 되면서 마음의 상처까지 나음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고쳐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상처까지 고쳐졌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이 사탄의 저주 아래 하는 말이 아니라 주 안에서 주님 기뻐하시는 생명의 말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은 결국 우리의 연약함을 온전하게 하시고 완전하게 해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거하셨고 죽으셨으며 우리를 위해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용서받았을 뿐만 아니라 말로 짓는 죄악으로 나아가는 마음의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기에 절망적인 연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도우심을 의지할 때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면 상처의 말, 저주의 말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들 어느 누구 하나도 마음의 상처, 육체의 병든 것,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고침받고 치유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주 안에 머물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성령 안에 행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회복되고 치유되면 선하고 아름다운 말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살리는 말이 될 것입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였습니다.